안녕하세요. 맛가득입니다. 오늘은 제가 30일 동안 베이컨, 버터, 계란 위주의 식사를 했을 때 제 몸무게, 신체 상태, 그리고 혈액검사 결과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을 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 그 이유는 바로 10일 동안의 정크푸드 실험으로 인한 피해를 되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87kg에서 시작했는데 10일 만에 92까지 체중이 증가했습니다. 이제 체중을 좀 빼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30일 동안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케토는 지방의 부산물로 탄수화물을 아주 적게 먹어서 우리 몸이 저탄수화물 상태가 되었을 때 뇌를 위해 신체가 만들어내는 예비 연료죠. 그래서 키토제닉 식단은 탄수화물을 대폭 줄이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저는 하루에 30g 정도의 탄수화물로 제한했는데 어떤 분들은 더 많거나 적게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제가 말하는 건 총 탄수화물에서 섬유질을 뺀 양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섬유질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도 않고 인슐린도 유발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탄수화물을 줄이되 단백질은 적당량만 섭취합니다. 단백질을 과도하게 먹으면 질소 폐기물이 많이 생겨서 오히려 부담이 생길 수 있거든요. 남은 칼로리는 모두 지방에서 공급하는 식단이 바로 키토제닉입니다. 고지방 식단처럼 보이지만 지방이 많을수록 무조건 좋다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베이컨, 버터, 계란을 주로 먹었다고 해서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물론 이 식재료들은 포화지방이 많아서 많은 분들이 심혈관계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까 걱정하시죠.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말씀드릴 겁니다. 저탄수화물 식단은 간헐적 단식과 병행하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하루에 한 끼 또는 두 끼를 먹는 건데 80% 정도의 날은 하루 한 끼만 먹었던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16에서 24시간 정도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단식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그러면 인슐린이 충분히 떨어집니다. 새롭게 음식을 넣지 않으니까 우리 몸은 체지방을 연료로 좀 더 쉽게 태울 수 있어요. 이건 단순히 체중만 줄이는 게 아니라 대사적 측면, 염증 측면, 그리고 질병으로 가는 경로를 차단하는 데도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체중은 어디까지나 참고 지표일 뿐이고 혈액검사를 통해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는 게 훨씬 정확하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인슐린부터 많이 체크합니다. 인슐린은 최적 범위가 2에서 5 사이인데 10일 정크푸드 실험 후엔 5.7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때가 처음으로 최적 범위를 벗어났죠. 조금 있다가 이 수치가 30일 베이컨, 버터, 계란 식단 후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10일간의 손상, 과연 30일이면 되돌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방법이 케토제닉 다이어트가 맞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베이컨, 버터, 계란만 떠올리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설탕, 씨앗류, 그리고 정크푸드가 득실거리는 식단에서 베이컨, 버터, 계란만 먹어도 분명 엄청나게 좋아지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지 더 나아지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최적의 건강을 원하잖아요. 어떤 분들은 채소도 탄수화물이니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하지만 잎채소는 섬유질이 많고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는 훌륭한 음식이에요. 다만 소수의 사람들은 거의 모든 식물성 식품에 민감해 육식 위주가 낫기도 하지만 이는 극소수 사례죠. 저 같은 경우는 잎채소를 원하는 만큼 먹어도 인슐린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양이 아니라면 인슐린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요. 주로 스테이크, 다진 쇠고기, 생선, 닭고기 등을 얹고 드레싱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 베이컨, 비트나 호박씨 같은 걸 얹어 바삭하게, 때로는 치즈도 추가하지만 이번 30일 동안은 유제품을 끊어서 넣지 않았습니다. 계란에 소시지, 베이컨, 양파, 토마토, 채소들을 넣고 옆에 아보카도를 곁들입니다. 케토제닉 다이어트는 지방을 많이 먹는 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탄수화물을 매우 적게 먹어 인슐린을 낮추고 몸이 지방을 대체 연료로 쓰게 만드는 것이죠. 단백질은 적당히, 그리고 포만감을 느낄 정도로만 지방을 섭취하면 됩니다. 지방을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오해로 지방을 과도하게 먹으면 오히려 몸이 체지방을 태울 동기가 줄어듭니다. 케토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케톤 수치를 재봤습니다. 보통 0.5 이상부터가 영양학적 ketosis 범위라고 합니다. 1일차 정크푸드 식단을 막 끝냈으니 당연히 낮았습니다. 2일차 아직 ketosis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조금 올라왔죠. 3일차 드디어 ketosis 진입, 4일차 2.2까지 훌쩍 상승, 이후에도 2.4까지 올라갔다가 대체로 2에서 3 사이를 유지했습니다. 케톤 수치가 높아진다고 위험한 건 아닙니다. 다만 포도당, 인슐린 수치도 같이 확인해서 위험 상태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케토제닉 식단을 시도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포화지방에 대한 공포입니다. 붉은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 중 인슐린 저항성이 있거나 당뇨병이 있는 경우 안 좋은 결과가 도출되곤 하죠. 하지만 문제의 핵심은 붉은 고기 자체가 아니라 인슐린이 높을 때 붉은 고기를 먹는 조합입니다. 인슐린이 높고 대사에 문제가 있으면 무엇을 먹어도 대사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케토제닉 식단은 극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여야 인슐린이 정말 낮아지고 그 상태에서는 붉은 고기나 포화지방도 문제되지 않죠. 즉 포화지방과 고탄수화물이 만나면 문제가 커지지만 인슐린을 극적으로 낮추는 식단에서는 몸이 그것을 소화 대사해낼 수 있습니다. 베이컨, 계란, 심지어 가공 식물성 기름 같은 것도 인슐린이 높거나 저항성이 심한 상황에선 두 배로 나쁠 수 있지만 인슐린을 극도로 낮추면 오히려 우리 몸에서 잘 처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물론 대다수 약 95% 사람에게는 이 원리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지만 언제나 예외, 약 5%는 다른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 혈액검사 지표 등을 통해 자기 상태를 살피고 뭔가 다르다 싶으면 추가 검사나 맞춤형 조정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제 드디어 30일 베이컨, 버터, 계란 위주 식단을 한 결과를 공개할게요. 정크푸드 식단으로 87kg에서 92kg을 찍었는데 30일 후 다시 85kg으로 내려왔습니다. 아직도 제 목표 체중보다 조금 높긴 하지만 꽤 큰 진전을 보았죠. 대부분의 지방은 인슐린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탄수화물 과잉으로 인해 지방으로 전환되는 거예요. 이 10일간의 극단적 정크푸드로 인해 큰 타격을 입었지만 우리 몸은 정말 회복력이 뛰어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10일간의 손상을 되돌리는데 10일 이상 걸릴 수도 있지만 옳은 방식으로 식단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이고 몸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대다수는 이렇게 회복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정크푸드를 10일 동안 드시는 실험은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정말 몸에 해롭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몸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함으로써 건강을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모든 알림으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 공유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